우리 국민 중 오십삼 퍼센트가 유튜브로 뉴스를 본다. 놀랍지 않은가? 전통적인 미디어가 지녔던 여러 기능 중 언론 보도의 틀이 바뀐 것이다. 세계 마흔다섯 개국을 조사했는데 평균이 삼십 퍼센트였지만 우리는 그보다 이십삼 퍼센트나 높았다. 이 자료도 디지털 뉴스 리포트 이천이십삼 한국이란 제목으로 한국언론진흥재단이 작년 시월에 발표한 것이다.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 뉴스를 보는 수치가 훨씬 높게 올랐을 것이다. 왜냐면 바로 대한민국은 연초부터 총선을 앞두고 서서히 달아올랐기 때문이다. 특히 이, 삼월을 거쳐 투표와 개표가 진행된 사월에는 아예 폭발했다. 정치 유튜브. 그 중심에 있는 것이 김어준의 겸손은 힐들어 뉴스공장이다. 개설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이지만 개설 십 일 전에 첫 영상을 올린 당일 십만 명 구독자를 기록했다. 그리고 첫 방송일에 오십만 명을 돌파하더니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구독자 수백만 명을 기록했다. 사월 십일일 기준 구독자는 백오십칠만 명이고 누적 조회수는 사억을 넘겼다. 구독자 수로 따지면 보수정치 유튜버로 분류되는 진성호 방송 백팔십이만 명과 진보 유튜브로 꼽히는 최욱의 매불쇼 백육십이만 명에 이은 삼 위다. 하지만 구독자로만 따질 수 없다. 한국갤럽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조사한 한국인이 좋아하는 방송 영상 프로그램 순위 중 유튜브 방송으로는 유일하게 십삼 위에 오를 정도다. 방송 시청자가 후원하는 슈퍼챗의 경우 한때 전 세계 유튜브 방송 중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다. 김어준의 뉴스공장이 이만큼 뜨게 된 배경에는 아이러니하게도 윤석열 정부와 오세훈 시장의 몫이 크다. 티비에스 라디오 진행자에서 축출된 후 똑같은 형태의 스튜디오를 만들고 주요 작가진을 합류시켜 라이브 방송 시간도 똑같이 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동시간대 방송의 유튜브 실시간 중계와 비교가 가능하다. 공중파, 지상파, 케이블 종편의 모든 방송보다 압도적으로 높다. 그나마 높다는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의 동시 접속자 수가 평균 이만 명 수준이라면 뉴스공장은 그보다 최소 십 배에서 평균 이십 배만큼 높다. 김어준을 비롯해 윤석열 대통령 이후 기존 방송에서 밀려난 와이티엔 앵커 노종면, 케이비에스 더라이브 최욱과 최강시사 최경영 등도 모두 유튜브로 옮겨왔다. 노종면은 이번 총선에 국회의원으로 출마하기 전까지 유튜브 스픽스 티비 부장을 했다. 최욱은 케이비에스에 출연하기 이전부터 진행한 팟캐스트와 유튜브 채널 매불쇼의 무게를 늘렸다. 그리고 최경영은 본인의 이름을 딴 최경영 티비뿐 아니라 진보 쪽 정치시사 유튜브의 진행자 또는 패널로 활약 중이다. 그리고 티비에스 뉴스공장의 일부 보조 진행자였던 시사아이엔 김은지 기자와 단골 출연자 박시영도 시사아이엔 티비와 박시영 티비 채널을 이끈다. 김어준은 뉴스공장 이전에 딴지방송국을 개설하고 뉴스베이다 프로그램으로 정치 흐름을 이끈 바 있다. 거기에 뉴스공장이 추가돼 매일 진행하는 프로그램과 정기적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동시에 운영하며 여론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이번 총선 전국에서는 여론조사꽃까지 운영하며 더 깊게 파고들었다. 티비에스에서 축출당할 때 삼 년 뒤 돌아가겠다고 했던 말이 그냥 흘린 말이 아닌 셈이다.
윤석열 정부는 일부 극우 유튜버를 취임식에 초대했고 정부 기관장에 임명할 만큼 보수 유튜버와 공생관계를 맺어왔다. 하지만 김어준은 그 균열을 깨면서 이번 총선에 민주당이 승리하는 데 공을 세운 가장 영향력 있는 스피커가 됐다. 어찌 보면 자업자득 사필귀정이다. 배문석의 미디어 평이었습니다.